빡세게 하네.
전체 집합이 있다 그랬지.
네.
두 부분 집합 A, B.
네.
근데 A가 B 안에 들어가게 만들 거래. 이걸 만족시키도록 두 집합 A, B를 정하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래. 음. U 안에 A 안에 B가 있으면 되는 거지.
B 안에 A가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?
B 안에 A야? 뭐 아무 상관없어. 아무튼 세 개로 나누는 거지.
네.
넌 어디 있을까? 몇 가지?
이거는 어, 여기까지?
세 가지 아니고?
왜 세 가지?
일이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 있겠지. 공간이 세 개밖에 없는데.
아, 그렇구나. 아, 네.
그럼 이는?
세 가지?
삼은?
세 가지.
삼의 십 제곱. 그렇지.
오.
야, 이건 그냥 짱구로 굴려 이 자식아.
어.
이거는 W를 자식아. 이게 일이다, 이다, 삼이다 따로 풀면 되잖아.
아,
그럼 처음에 W가 일, 이면 하고 푸는 거잖아.
어, 어.
그럼 어떻게 돼? X뿔, Y뿔, Z가 이게 이야? 짜죠? 육 됐지?
네.
근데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일 이상이지? 그럼 일씩 다 주고 시작하면 삼 남지?
네. 네.
삼 에이치 삼.
네.
W가 이면 얘가 이, 사, 짜져 짜져 사 됐지?
네. 네.
그러면 X뿔, Y뿔, Z가 사야?
네.
근데 자연수라며 일씩 다 주고 시작하면 일 남지?
네. 네.
삼 에이치 일 이렇게 푸는 거잖아.
음.
이거는 확률 질량함수지? 그럼 여기다가 이거 다 넣어서 다 더하면 일이다.
네. 아, 해볼게요.